안녕하세요. 인도말로 나마스테라 합니다. 이 나마스테라 말은 당신 안에 있는 영성을 영원히 존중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영성이란 말은 우리가 보통 불성이라 그러죠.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사십구 일간 지장기도를 회향했다라고 하지만 저는 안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천겁이 불고이고 긍만세이 장금이란 말이 금강경에 있습니다. 정말 만년을 지나고 억겁을 지나더라도 그대로 고금이에요. 그래서 수행이라는 건 시작은 있어도 끝은 없습니다. 영원히 수행자의 삶입니다. 진관사는요, 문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에요. 여러분들이 와서 기도하고 정진해보면, 아, 이 도량이 얼마나 맑은 도량인가. 청정한 도량은 누가 청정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청정하면 그대로 국토청정, 심청정, 국대청정이라고 하듯이 그대로 청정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아까 학생들이 어머니의 은혜란 노래 있었죠. 제가 알기로는요, 양주동 박사께서 부모은정경을 한글로 번역해서 어머니의 은혜라는 노래를 작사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아까 역천겁이 불고이고 긍만세의 장금이라고 하시 고금을 통해서 부모은정경도 기도했고 계속 지장기도 회향했는데, 보통 백중날은요, 불교의 어버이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정합니까? 다 같이 우리 박수 한번 크게 칩시다. 우리가 네 가지 의무를 해야 돼요. 예경해야 되고, 찬탄해야 되고, 예배해야 되고, 공양해야 된다. 거기에 무슨 말이 붙어야 되는지 아세요? 환희란 말을 집어넣어 보세요. 환희 공경, 환희 예배, 환희 공양, 환희 찬탄. 그러면은 네 가지 의무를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대로 우리가 부처님 세계에 사는 거예요. 아까 불성, 영성이라고 그랬죠? 내 몸 자체가 불성이에요. 사람이 살아가는데요. 정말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갈 수 있는 두 가지 행위 있는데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가는 두 가지 행. 아, 아까 다 했는데.
선행과 수행입니다. 선행은 복으로 가고 수행은 열반으로 가는 거예요. 깨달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행을 베풀 때 베푸는 사람도 행복하고 받는 사람도 행복해야 돼요. 공양받을 때 아, 이게 너무 좋다고 환희심을 내야지, 아 이거는 내한테 안 맞는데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하면요, 영원한 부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선행과 수행, 복과 열반을 생각하셔야 돼요. 복이라는 건 복락이고 공덕을 짓는 거고, 수행이라는 것은 깨달음의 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다 정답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 내가 살아가면서 즐겁게 가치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 탓보다 내 탓을 먼저 하는 사람은 보살이라 그러고, 내 아픔보다 남의 아픔을 더 걱정하면 바로 부처님이에요. 우리가 팔복전 짓잖아요. 오늘도 승보공양 하니까 저는 아, 승보공양이 부처님 공양이구나. 승보 자체란 말이 불법승 삼보가 아닌데 승보도 부처님 될 수 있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오늘은 스님들에게 공양인 게 아니라 부처님들께 공양했구나 이런 마음 가지시면은 당신도 부처님이세요. 너도 나도 부처님. 아시겠죠? 그래서 <laughs> 백중은 우리가 보통 프린트 내줬죠? 여러분들 잘 알으라고 이렇게 프린트를 해줘요. 왜냐면은 그냥 말로 지나가면 다 끝나잖아요. 기록이 기억을 지배합니다. 기록이라는 게 기억을 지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호심 깊은 불자가 삼복께 공양하면서 공양을 올려드리면서 조상을 위해 기도하는 날이다. 언제가? 백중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생일은 잘 챙겨도 부모님 생일 돌아가신 분은 잘 안 챙기는 분들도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 분들은 마음속으로 아, 내가 여태까지 좀 잘못했구나, 잘해드리겠다 이런 마음을 내면 그게 바로 부처님이에요. 살아가면서 좋은 마음 내고 좋은 생각 내면 그게 바로 부처님이듯이 우리가요 살아가야 될 방법도 잘 저기 하지만 죽어가야 할 방법도 잘 찾아야 돼요. 계절이 사계절이 있듯이 인생에도 사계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살아가면은 잘 살면 잘 돌아가신다는 말 들어보셨죠? 평상시에 잘 살면 그대로 잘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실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이 현생에서 바로 가보를 받아서 극락땅이 될 수 있어요. 하몰땅이 저는 극락땅이라도 하고 싶고 염불땅이라도 하고 무슨 물을 붙여도 아무 이유가 없어. 붙이는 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이름이란 건 내가 붙이는 나름이잖아요.
꽃이라면 꽃이라고 하고, 아, 아름답다면 얘가 아름다운 거고, 좋다 하면 좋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좋은 생각 내시고 진관사에 들어오면 왠지 너무 즐겁고 환희심 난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집에 가면 안 그렇다면 그 내가 명철치 못하는 거예요. 안 가봤기 똑같아야 돼요. 수행자는 안 가봤지 똑같잖아요. 그래도 계속 수행하잖아요. 수행자는 특별한 거 없어요. 그대로 평상심이 그대로 도잖아요. 여러분들이 진관사 와서 수행하면 그 자체가 바로 부처님이에요. 저는 그래서 상불경보살은 항상 당신은 부처님이 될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항상 불경스럽지 않고 항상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불경 보살님이라 그래요. 우리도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찬탄, 환희, 공양 처음에 그랬죠. 네 가지 뭐예요? 공경, 예배, 찬탄, 공양. 거기다 뭘 붙이라 그랬어요? 환희자도 붙이면 너무 좋잖아요. 우리가 우울하다 보다는 환희하다가 더 좋잖아요. 사람을 만나도 기분 좋은 사람 있죠. 스님들 보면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삭발하고 법복 입고 아, 수행하는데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져보세요. 옛날에요, 순치황제 출가시에 보면요, 당신이 다 이게 다 소용없다 그래가지고 어, 부처님 저, 저, 절에 가서 스님이 됐는데 언젠가는 왜 그러면은 왕이 됐냐면은 언덕에 가서 이렇게 했는데 임금님이 지나가는 행렬을 보고 아, 저렇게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그 바람에 임금이 된 거예요. 그, 그 말 한마디 가보로. 그래가지고 살면서 아, 이건 아니다 하고 태어나기 전에 나는 누구인가, 태어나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그런 출가시의 내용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공경하고 예배하고 찬탄하고 공양을 하셔야 돼요. 그건 기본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공양을 올려가지고 너무 좋잖아요. 꽃공양, 과일공양, 육법공양 다 하셨죠? 육법공양 그대로가 다 부처님의 도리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살아가면서 아, 나는 정말로 참 스님 되길 너무 잘했다. 과거에도 스님인지 지금 살아가는 거 보면 그 사람이 내 생에 뭐 하는 줄 알잖아요. 그렇지만 쓸 수 없는 날이 이틀 있어요. 살아가는데 하루에. 언제인 줄 아세요? 어제와 내일은 쓸 수 없어요. 오늘만 있을 뿐이에요. 어제와 내일은 아직까지 오지 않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진관사에 너무 기분 좋다. 환희, 환희심이 난다. 이럴 때는 여러분이 부처님인 거예요. 아, 진관사에 가기 싫다 하면 그거는 부처님이 아니고 <laughs> 마군이잖아. 그렇죠? 여기서도 불설우라문경 보면요, 구도연이라는 말에서 거꾸로 매달렸으니까 바로 세야 되겠죠. 이거는 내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백중날 여러 여기서 백종 하면은 해제일을 마칠 종자에서 하한 거 마치는 날이라서 백종이라기도 하고 자자일이라 해도 해요. 그날은 내가 공부한 걸 점검해가지고 아 내가 잘못했나 잘했나 이걸 갖다 다시 점검해보는데, 옛날에 큰 스님들이 저희 때 때는 스님들이요, 해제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걸망지고 큰 절에 가서 백일 기도해요. 다음 결제 때까지, 겨울 동안거 때까지 그렇게 하고 탁발하면서 정진하고 그랬었는데, 요새도 그런 스님네들이 있긴 있는데 옛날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변화하는 과정이에요. 먹는 것도 약간 조금 조금 더 다르듯이, 그때 당시에는 먹을 거 없으니까 뭐 그냥 짠김치 먹어도 좋고 짠무 먹어도 좋고 <laughs> 다 좋았는데, 그냥 요, 요새는 좀 너무 짜면 또 그게 안 좋다 해서 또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말하기를 된장 먹지 않으면 엎어진다 그랬어요. 된장 먹지 않으면. 그러니까 조금 그런 기운이 있어야지 잘 안 엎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적당히 드시고 적당히 하면, 이 적당히라는 게 중도예요. 이쪽 저쪽의 중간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는 제일 나쁜 게, 아까 제일 좋은 게 뭐나, 뭐라 그랬어요? 선행과 수행이라 그랬죠? 제일 나쁜 거 편견과 아만이에요. 고루한 생각 편견이고, 법료하심자는 만복이 자기란 말이 초심에 나와요. 하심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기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편견과 아만 갖지 말고 선행과 수행을 하자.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떠나면서 두 가지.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내가 젊다 내가 늙는다는 건 나한테 달린 거예요. 젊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젊은 거고 늙다고 생각하면 늙은 거고, 그러니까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좌우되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얼마나 사는 게 좀 각박하고 밤새 무슨 일이 일어났으면 아침에 뭐라 그래요? 밤새 안녕하십니까 하는 인사했죠. 우리 보통 그렇게 밤, 밤 동안에 무슨 일이 없습니까? 혹시 밤 동안에 또 이렇게 심장마비로 가신 사람들이 또 있고 아픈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수행을 잘하면 밤새 안녕하십니까 할 필요도 없고 저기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까 나마스테 할 때 당신의 뭐예요? 안에 있는 영성을 영원히 존중합니다 하듯이 정말 당신을 존중합니다라고 하셔야 돼요. 공양, 예배, 찬탄, 공경하듯이 공경 먼저 하고 예배하고 찬탄하고 공경, 공양해야 된다 해요. 네 가지. 의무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스님네들이 오셔서 다 법문한 듯 소리 들으셨죠? 말씀 들으셨죠? 그게 다 다른 게 아니에요. 다 나에 대한 도움이 되는 유익한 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실천하는 수행자가 돼야 돼요. 아는 거는 지식이에요. 실천하는 거는 수행이고 열반이고 적정 열반이에요. 그래서 스님들이 많이 법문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다 해주셨어요. 그걸 내가 실천하는 수행자가 되셔야 돼요. 좋은 생각을 내가지고 우리가 맨날 맨날 음식을 먹어서 그냥 내 몸에 영양가를 생각해서 음식을 먹듯이 나의 지식이 없애가지고 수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비와 지혜가 같이 갖추어져야 되겠죠. 자비롭고 지혜롭고. 그러니까 열심히 수행하면서 매일매일 공부하셔야 돼요. 무슨 공부? 마음 공부. 그래서 명상할 때도 마음 공부 챙김이라는 게 있죠. 잘 챙기셔야 돼요. 그 뒤에 보세요. 한번 여기. 우란분절의 역사적 전승과 확산이라는 게 있죠. 중국 서진시대 축보포 스님이 한양했는 게 불설 우란분경이 있는데 사 세기의 동진시대 때 불설 보은 봉분경에도 이런 같은 내용이 보여요. 불설 우란분경 보이듯이. 그래서 삼, 사 세기 중국에서 효와 조상 천도 의식이 점점 점점 성행한 것을 볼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는요, 예종시대 당시에 숙종의 명복을 위해서 우란분절을 봉행했다는 게 곧 나와요. 대각수사 의천스님은 고려시대 때죠. 이 스님은 왕족의 적이에요. 문집을 보면은 스님이 우란분절에 연비를 한 게 나와요. 우리가 보살계 받을 때만 연비한 게 아니고 우란분절에도 연비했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송나라 유학을 가기 전에 발원하는 구절을 볼 수 있고요. 또 우의정 칠 년 동원정가 충렬왕께서도 천이백팔십오 년, 천이백구십육 년에 신요사라는 절과 광명사에서 각각 우란분절을 베풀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고려, 고려시대의 우란분절은 왕실에서 이렇게 우란분절을 행해지고 있었지만은 지금은 각 사찰에서 우란분절 지내지, 백중 지내지 않는 사찰이 없습니다. 다 백중을 지내는데 조선시대 때는 억불정책 속에서 효를 숭상하는 우란분절이 비가 많이 와서 얼른 끝나야 되는 거예요. <laughs> 비 와도 진관사는 나루 진짜이기 때문에 비 오면 더 좋아요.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눈 오면 눈 오는 대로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것도 하나의 일상 과정이구나. 수행이 삶이고 삶이 그대로 수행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에 와서 수행한다는 생각도 더 좋지만은 도량이 청정하니까 물론 좋지만은 집에서도 도량이라 생각하세요. 내가 명철해야 된다 했죠? 집에서 하는 것과 바깥에서 하는 게 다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분법이 되는 거예요. 반으로 갈라지니까 안 좋지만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안에서나 바깥이나 똑같은 마음을 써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바로 부처님이다라는 얘기예요. 용제총화에 보면은 십오, 칠월 십오일 백종일 하는데 승가에서는 백 가지 꽃이요. 백이라는 말은 많다. 오만 가지, 수만 가지, 뭐 수만 가지 그런 말 쓰죠. 그럴 때 그건 많다의 의미고, 꽃과 과일을 오늘도 우리 저기 뭐야 승부공양할 때 꽃공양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그래서 꽃과 과일을 모아서 우란분을 베풀었고, 서울에 있는 비구니 암자에서 더욱 심해서 부녀자들이 쌀과 곡식을 바치고 돌아가신 부모 영가를 위해서 우란분제를 베풀었다는 얘기 용제총화에 나오는 게 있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우란분의 전통이 성행하는데 일본, 대만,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에서는 음력 칠월 십오일 음식을 올리고, 이 사람들은 등을 켜고 또 춤추는 걸 좋아해가지고 춤도 추고 또 노래 공연도 하고 그러는데, 특히 대만에서는 공승제를 열어요. 그래서 공승제 때 스님애들이 뭐 오백 공승제 뭐 해가지고 우란분절 무렵에 스님애들이 이렇게 사찰에서 모집해가지고 가가지고 거기에 가면은 꽃공양, 과일공양 또 여러 가지 보시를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백 년 삼만 육천오백 일이죠. 백 년이면 삼백육십 곱하기 백 해보세요. 삼만 육천오백 번이 오욕락을 즐기면서 사는 것이 사찰이나 집에서 반나절, 절에 와서 하면 더 좋아요. 절에 와서 반나절 수행하는 것만 못하다 이게요. 어떤 게 더 수승해요? 절에 와서 반나절 수행하는 게 더 좋은데 여러분 반나절은 경기지 아니죠. 사십구 일간 하잖아요. 어떤 분은 천일 기도 계속 오셔서 기도하는 분들도 계셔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침으로 조성예불도 오고 저녁예불도 오는 분들도 계시고 사분정근에 한 번 참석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몇 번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에 어떤 생각을 내면서 하느냐. 망상이 많은 마음은 그거는 잡생각이고 오로지 부처님만 생각하면은 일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처의 일념으로 생각하면 처처마다 불심이에요. 극락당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적당에서 하든지 지장전에서 하든지 대웅전에서 하든지 나한전에서 하든지 상관은 없는 거예요. 어디서든지 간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을 열심히 진심으로 하면 그대로 진심인 거예요. 가심으로 하면 내 몸이 진짜 몸이 아니에요. 뭐로 흩어져요? 지수화풍 사대로 흩어지잖아요. 일념, 불심만이 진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마음을 영원히 가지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아, 부처님 그래서 아까 주신 맨날 그러잖아요. 부처님처럼 생각하고 부처님처럼 뭐하고 부처님처럼 뭐하는 공식적으로 계속 하시잖아요. 그걸 잘 생각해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정말 그대로 부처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경전을 볼 때도 항상 바르게 보고 눈과 귀와 토, 그것이 다 함께 가서 똑똑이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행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진리를 즐기고 다 같이 한번 합장하면서 따라 보세요. 항상 진리를 즐기고 진리에 머무르고 진리를 기뻐하며 진리의 길을 알며 진리를 비방하는 말을 입에 담지 말고 훌륭하게 설해진 진리를 따라 생활하자. 생활하자 말은 수행하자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디 입각해서 진리에, 부처님 말씀, 경전은 다 진리예요. 부처님의 마음은 선이라 그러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뭐예요? 교리라 그러고 또 부처님의 행동은 율이라 그러잖아요. 경율론 삼장을 항상 우리는 따라가면서 열심히 사행, 수행하면은 생활하면은 그대로 부처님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백중 회향날 참석해가지고 불교의 어버이날이라 생각하시고 잘 효심을 잘 생각하고 충성스러운 마음, 효심스러운 마음, 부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끝까지 가지면은 그대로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되셔야 되겠죠? 중생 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닙니다. 저는 싫어요. <laughs> 어떤 분들은 아, 난 중생 속에서 지장보살의 서원은 항상 합장하면서 중생이 성불할 때까지 눈물 흘리고 계시듯이 제석천신이요. 여러분들 위해서 수행을 잘하면 콩이 세 알 나오잖아요. 몇 알로 나오는지 아세요? 플러스 하나를 더하면 몇 알이에요? 네 알이에요. 우리는 네 알, 신의 행정, 사무량심, 사무량심에 할 때 사자가 나쁜 사자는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사자 쓰면 무슨 사자? 살 사자, <laughs> 좋을 사자. 그래서 항상 네 가지를 네 알이 나와서 정진을 잘하도록 도와주듯이 여러분들은 신장님도 돼야 되고 부처님도 돼야 되고 호법신장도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부처님을 옹호해주는 신장님 같은 생활을 해야 되고 마음을 써야 되고 또 스님애들을 옹호해주는 신장님도 돼야 되고 또 삼보를 갖다 잘 호지하는 호법신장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하면 정말 그대로 극락땅이에요. 처처가 극락땅이 돼야 되겠죠. 우리가 살고 있는 사바세계는 사바세계는 견디고 참는 세계이지만은 우리가 공부 잘하면은 극락세계로 바꿀 수 있어요. 일 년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열 번만 해도 극락정토에 간다 하잖아요. 그냥 항상 부처님 되시고 여러분 생활에 좋은 날 되시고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한지를 마음속으로 심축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네.